국내 거래소 빗썸 데이터 기준 현재 시바이누의 체결 강도는 백삼십 퍼센트 이상으로 집계되고 있습니다. 체결 강도란 매수 체결량을 매도 체결량으로 나눈 비율로 백 퍼센트 이상이면 매수세가 매도세보다 강함을 의미합니다. 이는 오늘처럼 시장 전반이 하락하는 상황에서도 시바이누에는 팔려는 힘보다 사려는 힘이 더 강한 것을 시사합니다. 일부 투자자들이 현재 가격대를 저점 매수 구간으로 판단하고 실제 유입되고 있을 가능성이 높죠. 특히 이 수치가 백삼십 퍼센트를 넘겼다는 것이 주목할 점입니다. 이는 단순히 단기 매수세가 붙었다는 수준을 넘어 하락장 속에서도 유효한 매집 의도 또는 가격 방어 시도가 존재한다는 뜻으로 해석됩니다. 또한 시바리움 업데이트 이후 on-chain 지표상으로 홀더 수 증가세가 이어지고 있고 단기 보유자 비중이 줄면서 시장 참여자의 성향이 점차 보유형으로 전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속적인 소각 메커니즘과 맞물려 중장기적 기대감을 만들고 있죠. 결국 오늘 백삼십 퍼센트는 숫자 그 자체보다 하락장에서도 움직이는 수요가 존재한다 라는 심리를 보여줍니다. 단기 변동성은 남아있지만 이런 구간이 시바이누 특유의 반등 시작점이 되어 왔다는 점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지금부터 보시게 될 이 영상은 국내 거래소를 한정으로 이용 중인 모든 코인 투자자분들의 생각을 깨우기 위해 제작된 영상입니다. 업비트, 빗썸코인원 등 비트코인보다 알트코인 위주로 투자해오면서 지금까지 코인으로 번 돈보다 잃은 돈이 더 많다거나 지금도 수시로 물려 손실만 보고 있다면 필히 시청하실 것을 권유드립니다. 전 종목 추천을 빌미로 시청자에게 절대 금전 요구, 리딩 권유를 절대 하지 않습니다. 오늘 영상은 현재 시점이 답답한 코인 투자자분들께 조금이나마 해답이 될 수 있는 내용으로 준비해왔는데요. 비트코인이 신고가를 다시 한번 경신하며 가격은 점점 높아져만 가고 있는데 지금의 알트코인들은 비트코인이 단돈 오천만 원에 불과했던 시절보다 못한 지금의 상황, 정말 본질적인 이유와 확인된 근거 자료들과 함께 오늘 명확하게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현재를 기점으로 우리가 앞으로 잡지 말아야 할 코인들과 반대로 지금 투자해야 큰 수익을 낼 확률이 높은 알트코인, 그 중에서도 올해 이내로 최소 열 배를 현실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종목들을 준비해왔습니다. 작년 십일월 이후 많은 투자자들은 코인 시장이 다시 살아나기만을 기다려왔습니다. 그 이유는 당연하게도 예전 가격에서 열 토막 이상 나버린 알트코인들이 다시 회복할 수 있을 거라는 유일한 희망이었기 때문이죠. 이천이십사 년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기적 같은 현물 이티에프 승인으로 비트코인은 일억이라는 경이로운 기록을 달성하면서 정말 삼억, 오억 가는 거 아닐까 하는 기대감에 들떴던 것도 잠시, 비트코인이 일억 육천이 넘는 시점에서도 대부분의 알트코인들은 미동조차 없고 올라도 비트코인만 올라가는 참혹한 현실을 마주하게 됩니다. 일반 서민 투자자들 중 비트코인을 보유한 사람들은 많지 않습니다.
큰 수익률을 기대할 수도 없고 가격 부담감 때문에 큰 목돈이 아니라면 시간 대비 효율도 떨어진다 판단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보통 알트코인의 비중을 높이고 포트폴리오를 구성해 투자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특히 알트코인에 투자하는 비율이 다른 나라에 비해서도 한국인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내가 들고 있는 이 알트코인들 대체 언제 오를 수 있을까요? 냉정한 기술적 분석으로 그 이유를 먼저 찾아본다면 첫 번째 이유는 바로 dominance에 있습니다. Dominance, 다른 코인 영상들에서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잠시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Dominance는 암호화폐 시장에서 비트코인이 얼마만큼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지를 나타내는 지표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특별한 상황이 있지 않는 이상 dominance가 상승하게 되면 비트코인은 상승하고 알트코인은 하락합니다. 반대로 dominance가 하락을 하면 비트코인의 가격은 하락과 횡보하는 모습을 보이는 반면 알트코인들은 오히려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는데요. 그래서 코인 투자를 오래 하신 분들 혹은 분석을 정말 많이 해보신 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장세가 비트코인이 오르지도 내리지도 않는 횡보장이 가장 좋은 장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알트코인들이 오르지 못하는 이유 첫 번째가 dominance에 상승했다면 왜 dominance가 오르는지 파악해야겠죠? 이 dominance 대체 지금 왜 오를까요? 바로 비트코인의 이티에프 승인 이후 트럼프가 미국은 암호화폐 시장에 선두에 있겠다 발표하면서 비트코인의 주도권 갖기, 즉 비트코인 전부를 미국으로 끌어들이려고 하는 암호화폐 장세가 바뀌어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미국의 행보로 비트코인의 채굴을 금지했던 중국마저도 비트코인 금지법을 전부 재검토하겠다 발표하기도 했는데요. 본격적인 강대국들의 코인 전쟁이 시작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미국은 이티에프 승인 이후로 발빠르게 움직이면서 비트코인의 이티에프 시장 점유율은 팔십삼 퍼센트를 넘기는 경이로운 수치를 달성하게 됩니다. 이 의미가 무엇을 뜻하느냐? 미국이 코인 시장을 통째로 쥐고 흔들 수 있는 역량이 생겨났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그리고 미국은 이더리움 다음으로 알트코인들 중 다시 현물 이티에프 승인을 하고 나설 것도 분명하죠. 자, 여기서 내가 들고 있는 알트코인이 오를 수 없는 두 번째 이유가 나옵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착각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불장이 오면 모든 코인이 다 오를 것이라는 착각! 다수의 한국 투자자들이 물려있는 대표적인 종목 리플, 도지코인, 시바이누 등 시가총액이 이미 높아질 만큼 높아져 십조를 훌쩍 넘기고 매도대기 물량만 수두룩한 이런 코인들을 과연 미국 투자기관이 진입해서 구출해 줄 거냐라는 거죠. 현재 기점으로 국내 거래소 업비트에서 최근에 제일 많은 상승률을 보여줬던 대표적인 코인은 퍼지 펭귄이었습니다. 퍼지 펭귄은 시총이 낮은 신규 상장 코인이었죠. 그 외에도 봉크코인, 페페코인 등 비트코인이 오를 때 눈에 띄게 많이 올랐다는 느낌을 준 코인 대부분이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종목이었다는 겁니다.
이런 상황이 시사하는 바는 새로운 투자기관과 세력들은 구시대의 영광을 지닌 코인들, 즉 뽑아먹을 대로 뽑아먹고 많은 개미들이 물려있는 종목은 더 이상 관심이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따라서 이제 막 코인을 시작하시려거나 현재 손실 중인 금액이 적다 하시는 분들은 개미들이 물릴 대로 물려있는 구시대의 유물과 같은 종목은 절대 손대지 말아야 한다는 말입니다. 당장 최상위권의 시가총액을 자랑하는 리플도 미래를 알 수 없는 판국입니다. 엑스알피, 한국에서 약 십삼 퍼센트에 가까운 물량을 들고 있죠. 엑스알피 또한 큰 하락장에 사놓지 않았다면 미미한 수익률 또는 손실을 보며 울며 겨자 먹기로 물려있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현재 코인으로 돈 벌어 십억, 백억 이상 가지고 있는 게 전부 젊은 투자자들입니다. 그리고 전세계 젊은 투자자들은 전부 밈코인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제가 밈코인 영상 업로드 하다 보면 근본 코인들 내버려두고 왜 그런 불투명한 애들 장난 같은 종목에 투자하냐 이렇게 비아냥거리시는 분들 정말 많으신데요. 당장 코인마켓캡에 확인된 밈코인 상위 열 개의 종목의 시가총액만 칠십조에 가까운 돈이 물려 있습니다. 이게 바로 현실입니다. 비관론자들이 회사도 없는 도박과도 같은 코인이다 라고 얘기하는 이 밈코인, 이 밈코인 시장에 최소 수백조 자금이 흘러다닌다는 거죠. 회사가 있는 코인이 좋은 코인이 아니라 좋은 코인이라는 것은 내 돈을 벌어다주는 코인이다. 이렇게만 놓고 투자해야 이 냉혹한 시장에서 진짜 돈을 만질 수 있는 겁니다. 구시대적인 발상은 버리고 시대의 흐름을 코인 투자일수록 젊은 투자자들을 따라가셔야 합니다. 제가 왜 밈코인에 투자해야 돈을 벌 수 있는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왜 계속 투자자들이 늘어나는 걸까요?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몰렸을까요? 그건 바로 돈 냄새가 나기 때문입니다. 돈 냄새가 안 나는 곳엔 절대 투자자들이 몰려있지 않아요. 실제로 오백 퍼센트, 천 퍼센트 수익 봤다는 코인들 전부 밈코인이었습니다. 도지코인, 시바이누, 페페코인, 봉크코인, 퍼지펭귄 등 국내 거래소에 상장되기 전 해외 거래소에서 사놨다면 백만 원으로 사억, 사백만 원으로 일조 충분히 만들었을 겁니다. 우리가 국내 거래소만 보고 있을 때 이미 수십 개가 넘는 밈코인들은 수많은 서민들을 부자로 만들어줬다는 거죠. 그래서 업비트에서 고작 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수익 냈다고 좋아할 일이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내 인생이 바뀔 정도의 큰 목돈, 그런 수익을 꿈꾸면서 코인이든 주식이든 투자를 시작하셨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 해답이 분명 밈코인에 있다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어요. 국내 거래소에 상장되기 전 수백, 수천 배를 올리기 전에 옥석 같은 밈코인을 발견하고 정말 소액으로 투자해서 수천만 원 혹은 수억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유일한 투자시장, 전 세계 젊은 투자자들이 열광하는 이 새로운 시장에 지금 관심을 가지셔야 큰 돈을 만질 수 있다 생각합니다. 자, 오늘 영상이 평소보다 조금 길었는데 지금까지 시청하신 분들 기존 제 구독자분들이 아니라면 밈코인 투자에 관심을 가지신 분들일 겁니다. 또한 제 밈코인 영상만 기다리시는 애청자분들은 아마 제가 최근에 분석한 밈코인을 보고 싶으셔서 오늘 들어오셨을 텐데 제가 실망시켜드리면 안 되겠죠? 긴 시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행운이 될지 모를 선물 하나 공유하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국내 거래소 상장 확률 가장 높다고 판단되는 메이저급 밈코인을 공유해드릴까 합니다. 화면 보이시죠? 현재 해외 대형 거래소들의 상장을 마친 상태입니다. 하지만 시가총액 자체가 아직 메이저급으로 승격하기에 여지가 많이 남아있다. 전문가들 또한 천 퍼센트 이상의 상승을 예측하는 종목이기도 합니다. 또한 밈코인이 가져야 할 캐릭터성, 커뮤니티의 활성화, 두터운 팬층, 세 박자 모두 갖췄다는 부분도 이 코인의 자랑할 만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 코인 오늘 시청하신 모든 분들께 제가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코인명은 제가 가려놔서 지금 안 보이실 텐데 기존 구독자분들은 잘 아시죠? 제가 밈코인 방송 오랜 기간 해오다 보면서 종목 공유를 하다 보니까 자꾸 제 종목을 가져다가 돈을 받고 판다거나 타 유튜버들이 악용하는 행위가 발견돼서 공개 영상의 공유는 중단한 상태입니다. 투자는 분명 여러분의 선택이라지만 제가 분석한 종목 공유는 꼭 필요하신 분들께만 드리고 싶다는 마음이 강해서요. 정말 필요하셔서 신청하신 분들께만 어떤 조건 없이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랜 시간 분석해온 이 종목, 지금부터 코인명은 무엇인지, 어느 거래소에서 매수할 수 있는지 간단하게 공유 받을 수 있는 참여 방법 알려드릴 테니까요. 잘 따라와 주시고요. 먼저 화면에 지금 제 개인 번호가 보이실 겁니다. 이쪽으로 문자 하나 보내주세요. 문자는 코인 혹은 밈코인이라고 보내주시면 신청 완료가 되는데요. 간혹 코인 유튜브 영상들 보시면서 문자 보내셨는데 단 한 번도 종목 공유 받으신 적 없다 하시는 분들 계세요. 공유 못 받으신 분들 단 한 분도 안 계시고요. 공유 못 받으시면 제 채널 신고하시면 됩니다. 제가 스팸으로 차단해 놨는지 광고업자 아닌지 여부만 판단하고 모두 공유해 드리니까요. 염려 말고 지금 문자 보내놓으세요. 이번에는 평소보다 조금 더 열심히 분석해서 공유하는 밈코인이고요. 시청하시는 분들 모두 참여해서 행운의 주인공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코인 투자는 제로섬 게임입니다. 누군가는 돈을 잃으면 누군가는 돈을 딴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내가 돈을 따는 사람의 위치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금이라도 시야를 넓히고 세계를 둘러봐야 됩니다. 좁은 투자 시장에 갇혀서 우물안 개구리처럼 가끔 떨어지는 먹이 부스러기로 즐거워할 것이 아니라 지금 전 세계 사람들이 어느 곳에서 어떻게 돈을 벌고 있는지 둘러볼 줄 아는 혜안을 가지셔야 한다는 말씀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